안녕하세요. 리더십 전공자가 알려주는 관계의 법칙을 이야기합니다. 홍선영TV의 홍선영입니다. 화가 많은 사람은 열정적이고 매력적입니다. 동의하기 어려우시다고요? 화난 사람의 얼굴을 떠올려 본다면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렇기는 해도 화 많은 사람에게도 끌리는 매력이 있습니다. 오늘은 화의 감정을 잘 사용해서 열정적인 에너지를 만드는 방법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는 평소에 화가 많은 편입니다. 기업 강의 하시는 분이 화가 많아요? 라는 질문으로 저의 이중 성격을 운운할까봐 미리 설명하자면 화가 많다고 화를 많이 내는 것은 아닙니다. 화의 감정을 남들보다 자주 느낀다는 의미죠. 분노의 감정은 우리를 보호하기 위한 감정입니다. 외부 위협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느끼는 감정으로 화를 느끼면 우리의 신체는 공격적인 태세를 갖춥니다. 목소리를 높이고 몸을 크게 하고 막무가내로 자신의 이야기를 하며 상대방을 이기려고 듭니다. 화가 많은 사람은 이기려는 마음을 자주 갖는 사람입니다. 완벽하게 하고 싶고 잘하고 싶은 일이 많다 보니 분노의 감정을 자주 느낍니다. 일시적으로 화를 내는 사람들은 화를 내고 감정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잊어버리죠. 반면 화가 많은 사람은 감정은 사그라들어도 그 느낌을 기억하고 유지합니다. 이기고 싶은 마음을 지속하면서 끝까지 해보자고 도전을 시도합니다. 이런 점에서 화가 많은 사람이 열정적인 면이 있습니다. 이기기 위한 여러 방법들을 찾으며 타인의 의견과 비난도 받아들이면서 성장합니다. 화의 감정을 일상에서 나에게 도움이 되는 에너지로 사용해보세요. 마음에 들지 않는 현실이 있을 수도 있고 나를 무시하는 동료와 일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일들로 화가 날 때마다 내가 기필코 다음에는 잘해낼 거야 다짐하고 분노의 에너지를 자신을 성장하는 데 돌려보세요. 이기고자 하는 마음이 일상을 더 열정적으로 만듭니다. 때로는 속도가 눈에 띄지 않는 일을 한다고 답답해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지만 이겨본 재미를 아는 사람은 그래도 합니다. 느리게 성장하지만 오늘 한 걸음, 내일 반걸음 이렇게 성장해서 결국 원하는 목표에 도달해본 사람은 과정마저도 이기는 과정으로 보고 즐깁니다. 화의 감정, 그 방향을 성장으로 돌리면 열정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간다 마사노리의 비상식적 성공법칙을 참고해서 준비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보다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